안녕하세요, 학신입니다. 에스피지 이천이십일 년 이십이 년 이월 이십삼 일, 십삼 일 기준으로 어, 공, 전자공시에 올라와 있는 거는 이천이십일 년 삼 분기 거까지만 올라와 있고 사 분기 실적 발표는 아직 안 났어요. 자, 재무에 관한 것들 들어가 봅니다. 요약 연결 재무제표. 얘들은 별도도 따로 봐야 될 것 같은데 별도를 자세히 보려고 그러니까 답은 안 나올 것 같고, 그러니까 어, 별도는 통으로 묶어서 보도록 할게요. 유동자산이 별도에는 천사백이억인데 연결하면 이천사백억, 이어서 유동자산에서 차이 나고 매출도 차이 나거든. 매출, 매출이 별도는 잠깐만 이거 어, 요약 재무, 재무부, 요약 재무, 별도, 별도, 요게 별도제. 별도 매출이 이천구, 아, 연결이 이천구백억이고 별도는 어, 매출 어딨노? 매출 천팔백억이거든. 그러니까 차이 나니까 나중에 한 방에 묶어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유동자산과 비유동자산, 유동부채와 비유동부채 개념은 유동이 붙으면 일 년 안에 현금으로 바꿀 수 있느냐 없느냐, 받을 돈, 빌린 돈, 뭐 그런 거 있잖아. 일 년 안에 바꿀 수 있느냐. 그리고 비유동자산은 장기성 뭐 자산들, 뭐 빌린 거, 갚을 거, 줄 거, 뭐 이런 것도 여러 가지 다 포함되겠지. 자산은 부채 플러스 자본을 자산이라고 한다. 유동부채는 일 년 안에 갚을 거, 갚아야 되는 거, 외상값, 줄 거, 미리 받은 거, 뭐 이런 것들. 비유동부채는 또 외상값, 줄 거, 미리 받은 거 등등 이런 것들이 장기성 부채를 비유동부채, 그걸 부채 총계라고 하고, 부채 총계에서 나누기 자본을 하면 부채율이 나오고, 부, 자본 항목에서 자본금과 자본잉여금, 자본금은 액면가 곱하기 주식수, 자본잉여금은 어, 액면가를 뺀 나머지 금액이 자본잉여금. 그럼 기타 자본구성요소 이익잉여금은 뭐냐? 기타 자본구성요소는 해외 사업에서 벌어들이는 거, 내가 뭐 십 년 전에 사놓은 자본으로 사놓은 땅이 지금 계산해 보니까 땅값이 또 올랐다라는 거, 뭐 등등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고, 이익잉여금은 이익이 쌓여서 증가되는 분, 배당은 여기에서 나가니까 이익잉여금이 플러스가 되어야지 배당을 줄 수 있다. 마이너스면 배당을 주고 싶어도 못 준다. 자, 그래서 자본금 플러스 자본잉여금에서 이익잉여금을 합한 금액에서 자본금을 나누면 자본유보율이 나온다. 자본유보율 천삼백 퍼센트라는 거는 자본금의 백십억에 열세 배가 있다. 보통 다섯 배 이상, 오백 퍼센트 이상을 여유롭다고 하는, 어, 유동성이 풍부하다고 하는, 부채율은 낮으면 낮을수록 좋고, 당자 비율은 유동자산에서, 어, 유동부채, 유동자산에서 재고자산을 뺀 금액에서 유동부채를 나누면 유동자산 중 재고자산을 빼가지고 유동자산에서 비유동, 유동부채를 나눈 값인데, 그 당자 비율이 백이 퍼센트고 유동 비율은 유동자산 나누기 유동부채 했을 때 백육십구 퍼센트. 자산보다 부채가, 부채보다 자산보다 부채 비율이 백육십, 육십구 퍼센트 더 많다 이 말이겠지, 맞지? 자, 높으면 높을수록 좋고, 자, 그렇게 해서 매출액이 나오고 영업이익이 나오고 당기순이익으로 귀속되는 것들, 거기에서 주식수를 나누면 주당 순이익이 나오는 이런 상황. 자, 그러면 이제 그 개념 다시 자꾸 들어보면 유동자산은 삼십 기 말, 어, 그 삼십 기, 이십구 기, 삼십일 기냐. 요거는 법인을 설립하고 일 회, 일 기, 이 년 차는 이 기 이런 식으로. 그럼 삼십 년 됐다는 소리지, 설립한 지. 자, 삼 분기 말에는 천구백십이억이던 게 작년에는, 올해는 이천삼백칠십팔억이다. 유동자산이 일 년에 바꿀 수 있는, 그 중에 올랐는 게 뭐가 올랐는 거 보니까 현금성 자산은 감소했고 단기금융상품 삼억 칠천에서 이십삼억, 삼억 정도 올랐고, 매출채권이 구백십오억에서 천백칠십팔억. 매출채권이란 말은 일을 해주고 받을 돈인데, 요 매출채권은 어, 매출채권 대손 충당, 충당률이라고, 요걸 매출채권 이꼬로 어, 종이 쪼가리가 되느냐, 매출채권 이꼬로 현금이 되느냐. 뭔 말이냐면은 매출채권 그 받았어. 돈 받을 쪼가리를 들고 갖다 주면은 뭐 삼십 일 이내 혹은 뭐 이십 일 이내 혹은 뭐 사십 일 이내 뭐 구십 일 이내 뭐 백이십 일 이내 갖다 주면은 현금을 바꿔주는 거지. 그래. 그러면 삼십 일 안에 매출채권이 어, 회전된다 그러면은 백 퍼센트 회전된다 그러면 이거는 삼십 일 안에 현금으로 바꾼, 바꿀 수 있다는 소리와 같은 거고, 요 매출채권이 대손충당률이라는 건 받을 돈이니까 띵까먹을 수도 있잖아. 띵까먹는 그 확률이 막 뭐, 뭐 오십 퍼센트다. 그러면은 천백억 중에 오십 퍼센트 그러면은 뭐 오백억밖에 못 받는단 말이잖아. 맞지? 그래, 어떤 기업이 대손충당률을 얼마나 설정하냐. 설정한다라는 거는 자기들이 평균 데이터가 있으니까 해마다 한 뭐 일 퍼센트는 못 받네, 뭐 이 퍼센트는 못 받네 그런 거 있으니까 얘들이 이 퍼센트인가 그렇게 뒤에 갑자기 생각나는데, 얘들이 대손 충당금 설정률이 얼마지? 잠깐만. 얘들 대손 충당금 설정률이 어딨노? 적어놨는데 충당금 설정률, 대손 충당금 설정 삼 퍼센트, 삼 퍼센트. 얘들은 평균 삼 퍼센트 정도. 그러니까 천백 개 팔면 한 세 개는 못 받는다. 요런 말이지. 세 개 팔면 세 개는 못 받는. 자, 다시 들어가면은 그래서 요 매출채권 대손 충당 설정률과 매출채권 회전율, 회전 기, 기일 요것만 보면 요게 현금이 바로 될지 안 될지를 판단할 수 있다. 재고자산은 말 그대로 이제 물건을 만들어 놓고 혹은 도착하지 않고 혹은 만들 거 혹은 재료들 이런 것들 다 재고잖아요. 재고가 어 칠백칠십육억에서 구백삼십오억으로 증가했다. 재고가 증가하는 거는 이 회사가 삼십 년에 되는데 재고가 왜 증가해? 이 사이즈를 봐보하니 아, 제, 지금 또 재료값이 올라가더라. 이거 다이캐스팅 그러고 구리로 만드는 뭐 이렇게 그거 구리 뭐 감는 거 그거 모터 쓸 때 들어가는 비용 있잖아. 그게 재료값이 훅 뛰고 있더라. 그러니까 더 오를까 싶어서 미리 사놓은 것도 있을 수 있겠고, 맞지? 그런 것들 미리 만들어 나가 주문 들어가 미리 만들어 놔서 준비해 놓은 것도 있고, 지금 경기를 봐가니 더 많이 팔리겠다 이런 것들, 그런 것들도 있어서 어 준비해 놓는 재고가 많이 늘어났더라. 기타 유동자산이 칠십삼억에서 백칠십, 백삼십칠억으로, 비유동자산은 구백칠십일억에서 천육십이억으로 증가했는데, 장기금융상품은 감소했고, 관계기업에 투자한 게 십억 투자하던 게 이십억으로 증가했고, 유형자산이 팔십, 팔백팔십사억에서 구백칠십오억, 백십일억치 증가했네. 유형자산 눈에 보이는 거. 무형자산은 삼십칠억에서 사십이억으로 증가했고, 그래서 자산총계가 이천팔백팔십삼억에서 삼천사백사십억. 이 안에 부채도 있고 자본도 있단 말이지. 그럼 부채를 들어가보면 부채가 천이백사십칠억에서 천사백억으로 증가했는데, 부채 중에서도 매입채무 외상가, 뭐 채무 이런 건 줄 거, 단기 차입금은 차입금 붙는 거는 임차, 뭐 입금, 임차, 뭐 임대, 뭐 이런 거 있잖아. 차입금, 그 차야, 빌릴 차야, 빌려서 입금한다. 하여튼 차입금은 이자를 주면서 빌리는 돈, 단기니까 일 년 안에 갚을 돈 칠백이십사억, 작년에는 사백칠십구억이었다. 또 보니까 전환사채는 똑같고 없고, 자, 리스 부채가 삼억 육천이던 게 오억, 단기 법인세 부채가 삼억 팔천이던 게 십억, 기타 유동부채 육억이던 게 십사억, 또 비유동부채, 장기성 부채가 백팔십팔억이던 게 이백이십삼억인데 한 사십억 가까이 어디에서 올라 삼십칠억, 육억, 오억 정도가 어디서 올랐는 거 보니까, 자, 순확정 급여 부채가 이십육억이던 게 이십구억, 이연 법인세 부채가 사십칠억이던 게 팔십억. 아, 요건 어떻게 설명을 못 하겠다. 이연 법인세 부채. 연결되어 있는 법인세. 이게 일, 요, 요번 게, 하, 요거는 애매하니까 패스. 자본. 지배기업의 소유주에게 귀속되는 자본. 어, 내가 지분을 가지고 있는 거 이런 거 있잖아. 내가 지분을 백, 어떤 회사는 백 퍼센트, 어떤 회사는 칠십 퍼센트, 어떤 회사는 오십 퍼센트. 그러면 오십 퍼센트만큼이 내 거니까 지배기업의 소유주에게 귀속되는 자본이 천팔백십삼억. 근데 밑에 보니까 천팔백십삼억. 똑같네, 맞지? 근데 얘들의, 어, 지배기업이라고 지배하는 기업들의 지분율은 얘들은 백 퍼센트를 다 가지고 있거든. 세 개의 자회사가. 그러니까 똑같은 거지. 자본금, 액면가 곱하기 주식수, 자본잉여금, 어, 이익잉여금은 칠백육십사억에서 팔백구십이억으로 증가. 그래서 자본과 부채의 총계 이천팔백팔십삼억에서 삼천사백사십억으로 증가했는데, 자, 이게 또 이제 또 넘어가 보면, 어, 주석으로 들어가 보면, 이준호 아버지, 어, 내보다 열네 살, 열네 살, 육십, 육십, 육십인가 그러기 나이, 나이가, 자, 이십 퍼센트 가지고 있고, 이상헌, 이상헌, 이은지, 이은지가 딸, 이상헌이라는 사람은 안 나오더라고. 이게 동생인지 모르겠어. 이게 딸이 지금 현 이은수, 이은지, 어, 요, 요 딸, 딸, 김연수, 이은지, 요 딸인데, 요가 이제 이사로 들어와 있고, 뭐 이렇게 들어와 있더라고. 요, 여기 에스비지 베트남 말고 어디야 하나 있는데, 어, 스마트카라의 대표이사로 가 있더라고. 이은지가 사 퍼센트의 지분을 가지고 있는. 자, 종속기업의 그거 지분율 백 퍼센트지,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있다. 유에스에이, 수조, 칭다오, 베트남, 스마트카라, 스마트카라는 지금은 없고, 분기 순이익은 적자 나는 데는 없다. 자, 또 뭐 있노?
금융, 금융자산의 범주별 내역 보면은 단기 손익 공정가치 측정 금융자산은 팔억, 현금성 자산이 구십일억, 장단기 금융상품 삼십일억. 그러니까 현금성 자산이나 장단기 금융상품 요거 합치면은 거의 한 백이십육억 정도 되잖아요. 백이십육억만큼 이자나 뭐 어떤 금융수익이 나올 수 있겠지. 다른 말로 금융손해도 나올 수 있겠고, 요런 거 굴리다가, 자, 매출채권이야 물건 팔고 받을 돈이니까 이거는 뭐 이자가 이런 거 들어올 거 아니고, 맞지? 자, 그래서 요거 현금성 자산과 당, 장단기 금융상품에서 어, 그 이게 상각후 원가라는 항목 안에 들어가 있는 거지. 요거에 대해서 어, 어, 이 부채는, 부채는, 어, 그 뭐, 상각후 원가 금융부채 똑같은 앞에 말인데, 금융부채 어떤 거, 외상값, 장단기 차입금 이런 것들이 한 천사백팔십팔억 정도 부채가 있고, 이제 금융상품 아까 전에 상각후 원가 측정 금융부채, 어, 그 뭐야, 십오억이라는 거는 상각후 원가 금융자산은 요거를 굴려가지고 요거 구십일억과 삼십오억 굴려가지고 이자 수익 금융자산이 한 오천억 들어왔다면, 오천만 원 들어왔다면 상각후 원가 금융부채는 십오억 나갔다. 십오억 어떤 거? 여기 보면 장단기 차입금 구백억에, 구백억에 십오억은 너무 큰데 또 뭐 있나 한번 보자. 구백억. 어? 상각후 원가 금융부채 십오억 이자 비용, 이자 비용으로 십오억 나갔다. 금융부채 십오억, 요거 십오억. 요것도 손해, 요거, 요건 애매하다. 요건 애매하다. 요거 뒤에 또 넣을 수 있으니까 그것도 보고, 어, 금융 파생 상품 평가로 한 사억 벌고, 금융부채 일억 오천 벌고, 요거는 주식을 파생, 금융 파생 상품 평가, 이걸 내 이거 개념 잡기가 너무 좀, 좀 애매한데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는 한번 알아봐야 되는데, 주식을 신주를 발행하잖아요. 신주를 발행할 때 뭐 몇 년 뒤에 요렇게 뭐 지금이 만 원이라 그러면 팔천 원에 살 수 있는 금액을 지금 확 획정해 줄게. 오 년 뒤에 이거를 팔천억에 주식으로 바꿀 수 있어. 주, 주식 오 년 뒤에 주식으로 바꿨더니만 그때 뭐 만 삼천 원이야. 그러면 팔천 원에서 이렇게 만 삼천 원만큼의 갭이 있잖아. 그럼 그거를 부채로 잡고 막 이런 것들이 파생상품 이걸로 알고 있는데, 일단 뭐 몰라도 상관없으니까 패스. 주식 보상 비용 요거는 이렇게 주식으로 보상해 준다고 칠억치 썼고 해서 합 구억치가 금융상품 범주별 손익이 발생되었다. 마이너스. 아이, 애매하다. 현금성 자산은 요구불 예금, 요거를 했을 때 바로 받을 수 있는 예금 구십일억, 현금 시제 칠천사백억 해서 구십일억 정도 되고, 또 뭐 매출채권 기타 주, 매출채권 이런 건 받을 돈이지 천이백십오억 합쳐서 대손충당금 삼십칠억 빼면은 천백칠십팔억, 기타 수취채권 빌려준 돈, 뭐 이렇게 빵고 날까 대비해서 넣어둔 돈, 아직 못 받은 돈, 대손충당금, 미수수익 뭐 합쳐서 어 십이억 정도 되고, 총 합치니까 천백구십이억 된다. 대손충당금. 자, 그 요거는 연체되었거나 손상되지 아니한 매출채권과 기타 수취채권의 예정 약정 회수 기일 기준 연령 분석. 여기 좀 말이 좀 어렵잖아, 맞지? 연체되지 않았거나 연체되었거나 연체되면서 손, 연상, 연체는 되었는데 손상되지 않은 매출이 총 구십육억인데 그 중에 삼 개월 안에 받은 게 팔십삼억이란 말이고, 이 전체의 매출 채권은 천백칠십팔억이란 말이야. 천백칠십팔억 뒤에가 또 나오지만 요게 회전율이 한 육십 일, 석 달 안에 거의 엄청나게 많이 회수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자, 뒤에가 또 나오니까 그건 그때 찍고. 자, 재고자산이 봐봐. 상품을 만들어 놓은 거를 바로 파는 걸 상품이라고 그러고, 제품을 만들어서 파는 걸 제품이라고 하는데, 제품의 재고는 사십삼억, 사십사억 정도 증가했고, 뭐 재공품은 십팔억 정도 증가했고, 요 사십사억, 십팔억 증가, 플러스, 플러스 증가, 또 뭐 있노? 원재료가 거의 한 백억 증가했고, 나머지는 뭐 한 뭐 일억씩 증가, 이런 거는 뭐 미착품이 한 십육억 플러스. 그러니까 재고가 작년에 비해서 거의 한 백육십억, 백오십구억 정도가 증가했는데, 그 중에 원재료가 백억 증가했네. 원재료가 아까 말했다시피 원재료는 뭐 지금 국제 뭐 곡물 가격, 뭐 기초 뭐 구리, 알루미늄 가격 오른다 그러니까 미리 사놓을 수도 있잖아, 맞지? 그럼 미리 요거는 뭐 미래를 위해서 사놓는 거 이런 거는 또 썩고 이런 건 아니니까 뭐 이렇게 재고에 대해서 재고자산 증가했다고 크게 걱정할 거는 음, 없어 보인다. 재고를 그냥 미리 사놓을 필요는 없으니까 쓰-, 그, 그 자꾸, 자꾸 변동성이 크니까 사놓을 수도 있지. 자, 단기손익 공정가치 측정 금융자산은 팔억, 한국전자공업협동조합에 팔억 정도를 넣어놨다. 관계기업에 투자한 거는 스마트카라에 이십억, 요건 딸내미가 여기에 대표이사로 있다. 자, 스마트카라 지분, 어, 어, 패스. 자, 또 뭐 있노? 유형자산에 투자를 한 게 건물에 일억 이천치, 기계장치에 십억치, 차량 운반구에 삼억 사천, 공구와 기구 육억 오천, 비품 삼억 이천, 건설 중인 자산기 십삼억, 지금 돈 짓고 있는 거나 이런 것들, 그리고 사용권 자산, 리스 자산이 일억 구천, 합쳐서 총 사십일억을 요번에 썼다. 투자를 했다는 거지. 유형자산에 사십일억 투자했다. 그 이십일 년 유월 구일까, 유월 구일 날 토지를 재평가했더니만, 어, 그거 뭐, 지금 오백십오억이 됐는데 재평가를 해서 재평가 이익이 팔십사억이 증가하고, 팔십사억 중에 어, 자본에 집적된 반영세, 법인효과, 법인세 십팔억을 빼고 토지 재평가 이익 하니까 육십오억 정도가 계상되고 있다. 그래서 요, 요 기타 포괄 이익에 요 육십오억이 들어간다. 토지, 토지 재평가 이익으로. 이런 말이고, 자, 무형자산은 요번에 이게 쓴 게 증가액이 시설 이용료로 칠억 정도를 투자를 했다. 무형자산에 칠억 이렇게 있고, 차입금, 단기 차입금 일 점 오칠 퍼센트에서 사 점 공삼팔 퍼센트 백이십삼억.
이 점 사 퍼센트에서 이 점 오사, 백육십오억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칠백이십사억의 단기 차입금들이 있고, 단기 차입금 일 년에 갚을 금액이, 금액이지. 이 점 오 퍼센트, 일 점 칠삼 퍼센트, 일 점 구구 퍼센트, 이 점 사삼 퍼센트, 이 점 사에서 이 점 오사 퍼센트 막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금리를 주는 게 있다. 자, 장기 차입금은 이 점 육에서 이 점 칠사 퍼센트가 팔십억, 일 점 팔팔 퍼센트짜리가 백억이가 총 백팔십억 있는데 유동성 장기부채로는 팔십억 마이너스, 이건 뭔 말이지? 패스. 자, 전환사채가 전기 말에 백억 있었는데 전환권 조정, 어, 구억 삼천 나가고 해가지고 구십억 정도가 전환사채로 다 전환되었다. 전환사채. 전환사채 백억짜리가 전환되었다라는 거, 요거만큼 주식수를 산 게 자본으로 들어왔단 말이지. 그, 또, 또 뭐 늘어난 거는 주식수가 늘어났다는 거. 백억만큼 주식수가 늘어났다. 자, 백억에 이천십구 년에 발행한 사채 십이라는 거지. 전환사채, 교환사채, 신주인수권부사채, 전환사채. 그래 팔천오백사십 원에 전환해서, 어, 어, 추후에는 조정된 가격은 칠천육백구십 원에 한 주당, 어, 발행해가지고 이게 몇 주야 이거. 전환권 조정, 어, 그 주, 주식 숫자는 안 나오네. 그러니까 하여튼 저런 식으로 백억에 나눠보면 되지 맞지? 백, 백삼십만 주? 백삼십만 주. 아, 계산해보면 되는데 그건 계산하려고 한 게 귀찮아가지고 패스. 전환사채 등 세부 내역이 이렇게 돼 있고, 당분기 중 전환권이 행사되어 자본으로 전환되었다. 왜? 말했잖아 이게. 이걸 돈, 이게 돈 빌려준 사람이, 어, 주식으로 받을지, 주식을 받기, 받, 받고 잔금을 다 받기 전까지 이자도 받을 수 있고, 그거 새로운 주식을 살 수 있는 권리 혹은 주식으로 바꿀 수 있는 권리, 이런 것들도 이거 뭐 계약할 때 넣었다라면 이게 그 주식으로 받을지 현금으로 받을지 선택할 수 있잖아, 맞지? 그 대신 주식으로 받으면 요게 자, 요거만큼 자, 자본으로 쌓이고, 현금으로 받으면은 뭐 요만큼의 뭐, 뭐 이렇게 되나, 그 부채로 잡히겠지. 그런 식. 자, 또 뭐 있노? 자, 순확정 급여부채의 사회 적립자산의 공정가치, 여기 마이너스 백사십일억이라는 거는 요거는 사회 적립자산이 백사십일억이라는 말과 어떻게 돼요? 사회에 적립을 해놓는 자산은 어 그거 퇴직금 같은 거, 직원들 퇴직금 같은 경우는 사람들이 이제 회계하는 사람이 얼, 얼마 전에 오스템 뭐 사건 터지듯이 얘들이 장난칠 수 있는 거예요. 이제 퇴직금이니까 지금 안 써도 되는, 지금 안 줘도 안 메꿔도 되는, 지금 안 먹고 하는 게 지금 당장 쓸, 쓸 데가 없는 돈이지만 모아두고 있는 돈이잖아. 사회 적립자산이라는 거는 사회에. 안 그럼 예전에는 그런 이런 것들도 사회 적립자산 이런 것들도 없었기 때문에 회사에서 내 니 퇴직금 내가 다 주려고 준비했다. 그러다가 홀랑 써먹다가 다시 메꿔놓기만 되니까 그런 식으로 장난을 많이 치니까 사회 적립자산으로 따로 보관해라, 따로 관리해라 해서 요게 사회 적립 회사 밖에 있다라고 해가지고 마이너스 같아. 백사십일억. 그래서 보통 이런 거는 안전한 자산, 채권이나 혹은 은행 이런 데다가 넣어놓고 이자만 똑똑똑 고정적인 이자 이렇게 받는다.
저런 거는 분기말 금액 사백, 백사십일억, 이거 사회적립자산이죠. 사회적립자산, 어, 사회적 공정가치 변동 내역. 시작할 때 백삼십오억인데 이자로 일억 이천 들어오고, 다 사회적립자산의 기대수익이 삼천구백만 원 들어오고, 사용자의 기여금이 칠억 들어오고, 퇴직금은 이억 육천 나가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백사십일억이 되었다. 이렇게 돼 있다. 충당부채 패스, 자본금, 어, 육천만 주를 발행할 수 있는데 액면가는 오백 원이고 지금 이천이백만 주를 발행해서 오백 원 곱하기 이천이백만 주를 하면은 자본금이 백십억이 된다. 자본금 변동 내역은 전환사채 아까 이제 백삼십만 주, 요게, 어, 백억에 칠천구백 얼마 그랬잖아요. 요거가 그 현금으로, 현금으로 아니고 주식수로 바뀌어서 이천만 주에서 이천이백십칠만 칠천삼백육십 주가 되었다. 요게 전환권 사채가 전환권 행사가 됐다라는 거지. 자, 자본잉여금. 자본잉여금은 액면가 곱하기 주식수를 뺀 금액은 주식 발행 초과금으로 들어온다. 어디에서? 발행가에서, 발행가에서, 발행가에서 액면가를 뺀 나머지 금액이 오백육십일억, 전환권 대가 이십이억 들어서 총 오백팔십사억 됐다. 기타 자본 구성 요소는 아까 말했다시피 토지를 재평가하거나 혹은 자, 자사주를 사거나 혹은 해외 사업자에게서 이득이 들어오거나 이러면 여기에 항목에 넣는다. 지금 이백이십구억, 자기 주식수 칠십구억치는 사서 사십사억이다. 아, 칠십구만 주를 사서 사십사억. 이렇게 시장 상황에 따라 처분될 예정이라니까 칠십구만 주가 시장이 풀릴 수 있단 말이지. 자, 이익잉여금은, 어, 법정 적립금 있고 이익준비금 있고 기업 발전 적립금 있고 임의적립금 있고 기타 임의적립금이 있는데, 여기서 배당을 주는 곳은 여기에 미처분 이익잉여금, 여기서만 배당을 줄 수 있다. 이, 이 항목에서만. 요거를 마이너스 해놔놓고 다른 걸 플러스 시켜도 돼. 그럼 배당을 주기 싫다는 거지. 한, 현대조선해양, 현대중공업 이런 거는 요 미처분 이익잉여금이 마이너스, 나머지는 뭐 플러스 십오조씩 막 있어도 배당을 그 합법적으로 안 주는 거지. 안 주는 건지 주기 싫은 건지 모르겠지만, 자, 미처분 이익잉여금이 전기에는 오백억에서 육백이십오억, 백이십오억이 증가. 배당을 충분히 줘도 되겠다, 맞지? 요렇게 돼 있다. 이익준비금은 법, 법정 적립금의 뭐, 뭐 이렇게 자본금의 오십 퍼센트까지 뭐 이런 항목들이 있어. 무조건 이런 항목에 돈을 다 모아둘 수는 없어. 이게 뭐라 해야 되나, 교과서면 교과서란다. 이제 용도가 따로 있는 거야. 미처분 이익잉여금은 아직 처분하지 않았다. 그래서 여기에서 배당을 줄 수 있고, 기타 임의적립금은 뭐 해외 사업에서 돈 들어오는 것들 이런 것들, 아, 아 그거 아니다. 기타 임의적립금은 뭐 따로 회사에서 기타로 또 적립하는 이런 거다 보니까 뭐, 뭐 이걸 쓰려 그러면 이사회 뭐 승인도 있어야 되고 어디 어디 이제 뭐 쓸 용처가 다 따로 있는 거지. 임의적립금 다 따로, 다 따로 있다. 미, 배당은 미처분 이익잉여금에서만 줄 수 있다. 자, 지급보증, 채무에 대하여서 지급보증을 제공한 내용, 스마트카라에게 운영자금으로 십팔억, 이행보증으로 오억, 그래서 총 이십삼억을 지급보증해서 빌려줬다. 이 말이지. 자, 판관비는, 판관비는 재무제표 손익계산서 할 때 할게. 손익계산서 어딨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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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연결 포괄 손익계산서 할 때 계산서는 입으로.